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3.17 강정리그에서 gamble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번 gamble은 말이죠, 스펙이 안되면 시도를 못하는 그런 gamble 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gamble인지, 과연 차율라의 결함 없는 균열석 겜블 되시겠습니다. 자, 이 차율라의 결함 없는 균열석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순수한 균열석보다 훨씬 더 센 그런 몬스터가 등장을 하는데, 그럼 무엇을 노리고 갈 것이냐? 바로 짠! 자, 일반 방어력 100% 증가, 탐욕스러운 사슬옷의 요 차율라 옵션 중에서 일반 방어력 100% 증가, 요 분열 옵션이 붙으면은 지금 가격이 보시다시피 100엑잘 정도 엄청나게 비싸죠. 자, 그럼 이것만 노리느냐? 아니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짠! 울네톨의 맹세. 지금 개당 56엑잘 하는 요 울네톨의 맹세까지 노리러 가는 건데, 참고로 이 차율라의 탐욕스러운 사슬옷 중에서 이 분열 옵션이 한 7개 정도 있어요. 차율라 옵션 중에. 그래서 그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이제 분열돼서 떨어질 건데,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이 그 사슬옷 자체가 어쨌든 요것도 확률이 좀 적고 요것도 확률이 적지만 한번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그런 갬블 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시험 삼아서 한번 돌아봤을 때는 보스 잡을 때 한 2번, 3번 죽더라고요. 이 탱킹이 뭐 센 빌드가 아니다 보니까 아마도 2번, 3번, 뭐 많으면 4번 그 정도씩 죽어가면서 잡을 거예요. 경험치 먹으러 온 게 아닙니다. 여기는 보스 잡으러 온 겁니다. 자, 과연 오늘은 성공을 해야 할 텐데. 오늘은 성공을 해야 하는데. 성공 좀 해보자고요. 오케이. 자, 일단은 전기인간을 피해주고 포탈 열어주고, 이 균열 반지 같은 것도 다 주워주면 좋은 게, 얘네들이 60개 모여가지고 상점에 팔면은 탐욕스러운 사슬옷으로 바꿔주거든요. 거기서 또 작업을 해볼 수 있으니까 일단 요거는 이따 줍고, 자, 들어갑니다. 자, 물약이 없긴 한데, 겁나 세죠? <laughs> 겁나 세죠? 제가 말씀드린 겁나 세다고. 이건 스펙이 돼야 돼요, 참고로. 제가 뺑글뺑글 돌기 전에 좀 피를 까놨어야 되는데 아마도 계속 이렇게 죽으면서 밀 거라서 경험치를 먹으러 온 게 아니다. 뺑글뺑글 끝났니? 자, 가보자, 가보자. 차율라 컷! 오! 대박! <laughs> 첫 바다에 나왔어! 미쳤다리! 첫 바다에 나왔어! 울레톨! 호호! 나이스! 미쳤다. 첫 바다에 나왔어. <laughs> 홀리 쉣. 와. 야, 이거 오늘 된다. 오늘 되는 날이다. 두 번째. 두 번째. 살려줘. 두 번째. 아, 두 번째 꽝. 아, 요렇게 또 꽝 파티가. 자, 세 번째. 짠. 아, 로브. 축복 두 개, 탈주. 근데 탐욕스러운 사슬옷 잘 안 보이네요. 세 번째인데. 자, 과연! 아. 야, 이거 안 나온다. 탐욕스러운 사슬옷 자체가 안 떨어지네요, 잘. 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다섯 번째! 주월. 축복 두 개, 주월. 한 큐에 가자! 짜셋! 아우, no. 자, 아이고, 요번에도 꽝. 자, 여덟 번째 친구. 여덟 번째 친구는 뭘 줄라나요? 짠! 아우, 로브만 주고. 다시 아홉 번째는, 아, 버텨, 버텨. <laughs> 버텨주세요, 선생님들. 자, 아홉 번째. 맞죠? 아홉 번째. 따! 주월. 자, 두카페기, 두카페기. 10번째 try. 과연? 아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어? 2액잘? 호호호호호호, 좋아요. 11번째는 아, 황수정. 황수정씨. 아, 이거 말고 무보석을 주셨었어야지. 아, 까비. 자, 차율라 과연 요번엔 아이고 안 줘. 자, 겐세이 들어왔으니까 좋은 것 짜셋 짜셋 안 주잖아. 초인적인 힘으로 요번에는 꽝. 와, 너무 꽝만 나온다 이거. <laughs> 이거 돌아야 되는 거 맞아 이거? 자, 15번째는 오, 아이고 서리와 하염 뭐야? 아, 얘 뭐예요? 얘 눈치 없이 이런 씨, 니가 나와. 가자. 아직 16번째입니다. 16번째입니다. 과연 사슬옷 냉끈 까비. 자, 모든 걸 쏟는 이 타이밍엔 꽝. 아, 커틀라스만 오지게 주네. 싹 해주고, 아이고! 야, 저게 안 죽어? <laughs> 아이고, 저게 안 죽으시네. 자, 막타는 역시 이렇게. 오, 사슬옷! 사슬옷! 하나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제발! 제발! 방어력, 일반 방어력 100%면 대박인 거요. 일반 방어력. 자, 갑니다. 3, 2, 1.
Nope.
아이씨! <laughs> 에라이씨. 번개 피해 10%를 추가 카오스 페로 획득. 카피추 추추추. 자, 도피왕국 19번째는 과연 꽝. 아, 목걸이 하나 더 주면 안 되나? 자, 마지막 마지막 살려줘! <laughs> 마지막 살려주세요. 오씨, 갑자기 패턴을 이걸 써? 예, 자, 마지막 어디 가셨어? 아래쪽에 계시죠? 까비. 근데 때깔은 이건 좋다. 자, 오늘의 최종 결과입니다. 짠. 울네톨의 맹세 현재 최저가 56에서 57엑잘. 일단은 망하는 건 피했고요. 자, 그 다음에 차율라의 축복 개당 25카오스에 36개 900카오스 대략 6액잘. 그리고 생으로 야생액잘 2액잘 나왔죠? 요거 두 개 더하면 8액잘에다가 이거 56으로 그냥 잡아버릴게요. 그럼 64.
자, 그리고 차율라의 탐욕스러운 사슬옷이 나왔는데 문제는 일반 방어력 100% 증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일단 큰 기대는 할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요 군주의 충신의 가죽 일단 요렇게 몇 개요. 12개, 16개. 일단 16개가 나왔는데 발라봐야겠죠? 근데 그냥 바르지 말고 때깔이 괜찮은 애들 위주로 발라볼게요. 때깔이 괜찮은 거는 네, 뭐 일단 다 꽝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거 균열 반지 요거 60개 한인밴 상점에 팔면 탐욕스러운 사슬옷으로 바꿔주거든요. 자, 왔죠? 자, 여기에 일반 방어력 100% 붙으면 좋다고 하는데, 자, 일단 바꿔놨고요. 자, 이 녀석이 이제 오늘의 키입니다. 오늘의 이득으로 보내줄 녀석이냐 아니냐. 여기다 갖다 놓고 친구 옆에 딱 갖다 놓고 짠! 역시는 역시. 자, <laughs> 그러면 오늘은 최종 이득은 뭐 요 나머지들은 안 칠게요. 안 치고 요것만 따졌을 때 56? 이거 날라간 6개 1액잘 날라갔고 5액잘, 7액잘, 그러면 60, 한 3액잘 정도? 70액잘 써서 그래도 나름 재미있게 게임하면서 7액잘 손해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갬블은 너무 안 줘요, 이 탐욕스러운 사슬옷을. 그래서 뭐 한 40판, 뭐 100판 이렇게 뛸 거 아니면은 비추. 울레톨도 20판 돌아서 하나 주는 거 보면은 뭐 그렇게 돈이 벌릴 것 같은 갬블은 아니다. 하지만 경험 삼아 한 번 정도 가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갬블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갬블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